Let's get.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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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무도 안 봤을 거야.
아 근데 여기 근데 이거 그 재방송? 예, 그거다.
Let's go.
아니 지금 기다리 기다리는 시간.
난 솔직히 나 오늘 Let's go 좋았다 생각했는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뭔가 라이브도 너무 잘했어.
아, 캔디.
아, 나 나쁘지 않았어.
약간 어 깜짝 놀랐어.
싫다고 한 사람 없었어.
이제 몇 명 들어왔을까요?
뭐야?
Yo, 지니 지니 시즈니.
요!
아요.
아이고, 저희가 시즈니의 사랑을 듬뿍 받아가지고
응?
런쥔 씨 혹시 배
시즈니 사랑을 듬뿍 받았잖아요 오늘.
아,
베레모 벗겨도 돼요?
아 지금은 안 돼.
지금 뵐게요.
지금은 안 돼.
지금 벗기면은 <laughs>
전쟁이야.
전쟁이야, 전쟁이야.
대상 받은 기념으로 한번 벗는 거 어때요?
전쟁이야. 음.
Yes.
누가 런지 배려 벗기면
벗기면 나 그 사람 와이셔츠 찢어버릴 거야.
<laughs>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섹시.
어, 좋은데?
네. 예, 예.
엄청 많은 사람 볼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자, 하나 둘 셋 하면 환호. 하나 둘 셋.
To the
와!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뭐야 이게?
네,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또 상을 또 두 개나 받았죠.
여러분. Squirrel, squirrel.
맞습니다. 와, 진짜
본상 그리고 대상까지.
대상 아 본대
이 보여요, 이 보여요, 여러분들. 이 시즈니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여요?
어?
어?
주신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추상적인 약간 좀 좋은.
되게 높은 자리표. 어,
근데 왜 낮은 자리뿐 없어요?
그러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아 오늘 정말 그 올해 첫 무대잖아요 오늘이.
그런. 맞아.
그치.
그냥 그게 약간 좀 깜짝 놀랐네.
아, 나 너무 깜짝. 나는 대상 받자마자 우리가 옛날에 해왔던 그런 추억들이 점점 지나가는 거야.
스스스 아,
근데 내가 그때 생각했지. 와, 이런 추억 지나가면 난 진짜 여기서 앵콜 무대 못하겠다.
아,
그래서 바로 멈췄지, 그런 생각들을.
어.
좋은 생각만 하면서. 다 좋은 생각인데 뭔가 좀, 좀 약간 좀 울컥한 느낌이 있었어요.
음.
아 근데 이거 댓글 없앨 수 있더라고요.
아, 없앨 수 있어?
네.
아, 근, 근데 그거는 직접 하시는 거예요?
몰라요. 이게 설정 있나 봐요.
아, 그래요?
네.
음, 근데 저희는 봐야 되니까.
좀 더 여기 앉으면 되잖아.
아 그냥 아니 그래요?
어, 너가 좀 더 들어오면 댓글에 너가 안 가릴 거야.
댓글을 보고 싶은 시즈니도 있을 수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그리고 사실 나 오늘 약간 비하인드?
와.
아닌 비하인드가 있는데 오늘
응.
나도 티엠아이 하나 있어.
약간 장난으로 나, 나 먼저 말할게.
아, 너 먼저 얘기해.
장난으로 오늘 이제 버블에다가 오늘 안무 틀리, 틀리면은 어,
뭐? 아, 아니 그냥 어, 버- 아, 버블에 스포하는 줄 알았어.
아 내가 어?
안무 틀리면 밥 산다 그랬어?
뭐야?
어?
네가 밥 산다며.
어, 어.
앵콜 때. 뭐야?
그래서 밥 산다고 이런 거야?
아, 와 그걸 보고 눈치챈 거야?
어.
대박이다. 아 근데 사실 틀린 건 아닌데
뭐 뭐 뭐? 뭐?
아쉬워서?
아 진짜 너무 아 근데 뭐 여러분 뭐 핑계입니다. 근데
그래서 밥 사는 거야?
어떻게 살 거야? 괜찮겠어?
어떻게 살 거야?
어떻게 살 거야?
나중에
아무거나 먹어도 되는 거야?
진짜로?
진짜로?
우리가 고른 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나 대답 좀 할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어, 어, 손 너무 시겠네. 그 저희가 또 이제 역 역 뭐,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어?
역조공?
그 팬분들에게 또 이제 음식이나 핫팩.
약조공? 맞아요, 맞아요. 그거 그 팬분들한테 밥 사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
네.
예.
시스템까지.
그런 언어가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네. 그런 게 있는데
네, 그런 단어가 있죠.
우리가 역으로
그거로 여러분들
진짜?
역으로 팬 여러분들 챙겨줄 수 있는.
진짜 뭐 그게 어떤 행사인지 뭐 어떤 장소에서 그렇게 아니 어떤 장소에서 밥을 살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그 에스엠 타운 S 아, 그 아, 아니야.
어?
오케이.
아, 뭐 음방이라던가 아니면 저희들이 막 컴백 스테이지 그런 맞아요.
산옥.
그럴 때 맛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그럼 지성이가 쏘는 거예요?
네. 아니 당연히 당연히 해줄 수 있죠.
와우.
누구랑 먹어?
어?
어? 뭘, 뭘?
아니 팬분들이
아니, 팬분들한테 선물을
그러니까 시즈니 분들에게 선물을
사준다고?
사준다고.
자,
해주고 지금까지
그냥 레드선.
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여러분 이 영상 박제해 놓으세요.
네, 먹 어?
법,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laughs> 먹, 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네.
안 사기만 해봐.
버블 버블 답장 보내세요. 버블.
지금 댓글에 달려서 안 사기만 해봐.
재민 씨는 재민이는 그러면 대상 받았으니까 어때?
비싼 거 됩니다.
대상 받았어서 나는, 나는 솔직히 저는 안 믿겨요. 저는 어벙벙합니다 지금.
사실 그건 아니죠.
어,
네, 아니 저는 그냥 대상이라고 했을 때도 그냥 어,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다가 그냥 끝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로 여러분들 그냥 칠 년 동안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은 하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정말 어느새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대상을 받을 수 있는 위치까지 왔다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약간 감회가 새로웠고 되게 아직, 아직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왜냐면 저희는 항상 그냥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약간 즐기면서 그냥 올라온 거잖아요.
놀면서.
음흠.
그래서 막 굳이 막, 어, 이번 연도 무조건 우린 대상을 받아야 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 이번 연도도 되게 뭐, 뭐, 뭐 앨범 내고 이제 팬분들이랑 뭐 음방도 하고 막 콘서트도 하고 막 이래야지 그냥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던 그 중간에 이제 저희가 이런 대상을 받게 된 건데, 그래서 저는 되게 어벙벙 했었어요.
Yes. 음.
그냥 기분은 좋았지만, 아니 뭐 당연히 상은 기분이 좋죠.
네, 당연하죠.
이렇게 딱 올라갈 때 약간 어, 나 대상 받았어 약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그랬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막 우리가 무대 끝나고 거의 바로 받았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숨도 약간 덜 고른 채로 갔었는데.
네, 진짜 땀도 이렇게 막 질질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흘리면서 <laughs> 그랬었죠.
아 예. 네.
그 다음에 오늘 정말 되게 많은 시즈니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셨더라고요.
아, 그 아까 저 이제 대상을 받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기자분이 아, 아
맞아요. 많은 분들이 계셨죠.
아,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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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세요.
정말 많이 오셨다고. 네.
음.
은근 스포 많이 해.
그냥 너는 넌 모르는 사이에 스포를 자꾸 하는 것 같아.
아유 아니.
나는 알고 한 거고. 그 뭐가 뭐가 나?
아니, 지성이
알 모르고 하는 게 나? 아니면 알고 알고
둘 다, 둘 다 똑같아.
아니 아니야.
일부러 하는 게 나?
야 모르고 하면은 그래도 그래도 조금 약간 덜 밉잖아.
둘이 냅둬봐. 냅둬 언제까지 하나 보나.
아니야?
그래도 오늘
아, 안 하네?
아니, 거기 투표해줘야지. 뭐가 더 나아?
뭐?
알고 일부러 하는 게 나아? 모르고 다 실수로 다 하는 게 나아?
실수로.
솔직히 둘 다 별로야.
왜, 왜 실수로 다 하는 게 왜, 왜 밸런스 붕괴시켜?
야, 왜 밸런스를 그렇게 잡냐.
아니, 왜냐면 내가 알고 하면 내가 어느 선을 지키겠지. 근데 모르고 하면 끝까지 할 수도 있잖아.
그래, 천러가 낫다. 이래야 끝나.
끝!
축하해.
딱딱딱!
아, 세상보다 기분 좋아.
뭐라고?
<laughs> 장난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도 오늘 사실 브이씨알로서라도 이렇게 마크 해찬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무대를 좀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 봤는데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장난이에요. 그리고 또 티엠아이 여러분들 알, 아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 마크 브이씨알 때 그 노래는 쿤이랑 같이 작업한 노래인
좋았어, 좋았어.
아, 맞아요.
거 알아?
들었어요.
오, 어, 맞아.
쿤 형이 다
오,
나도 들었었어, 이거.
편곡한 거야.
오, 쿤거 작곡가님
쿤 형이 만드, 만들어준 거야.
헐.
몰랐어?
이건 진짜 몰랐어. 나 지금 찐 반응이야.
<laughs> 쿤 형 만들어준 거야.
어. 아, 근데 난 심지어 난 괜찮다 생각했어, 그 음악이.
왜냐면 그때 그 마크랑 내가 그때 마크한테 밥 먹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얘가 좀 기다려야 된다.
어.
뭐 왜 뭐 세션한데 쿤이랑 쿤 형이랑 그래서 둘이서 우리 이번 인트로 한 거야.
우와. 웨이브의 쿤이 형.
멋있는데?
그리고 티엠아이 하나 더 있는데 앵콜 무대 하다가 갑자기 노래가
네.
아, 맞아.
빨라진 거야.
그 높아졌어요.
근데 나 몰랐어.
네.
아니 그 빨라지고 높아진 거야.
음이 갑자기 높아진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왜냐면 나는 부르면서 음이 아예 나간 적이 없거든. 근데 어?
좀 힘, 엄청 힘들었어?
어?
어,
<laughs>
막 갑자기
나, 나도
그리고
한,
깜짝 놀랐어.
빠르게도 느껴지고 그래서 내가 너무 피곤했나?
응.
<laughs> 무슨
<laughs>
방금 피곤 방금
일이지?
한, 한 키에서 두 키 올라갔어.
어.
그치? 그만은 런쥔이 형이 되게 막 누가 봐도 높아졌는데 그걸 그냥 하더라고요.
<laughs> 나 근데 나 몰랐어.
근데 속도도 빨라졌고 막 마지막에 봄 치키 봄 치키 치키 봄 봄 치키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나
봄.
네.
그때 느꼈어. 어.
옛날에 그 일, 이 천대 체리밤
음.
어 그때랑 비슷한.
그런 어 그런 거 같이
근데 난 좋던데, 난 오히려 되게 나
아니 재밌었어.
재미있었어,
신나던데?
좀 더
맞아.
재밌긴 재밌었어.
템포가 맞아.
오호! 막 거의 막 텐션이 막.
근데 그렇게 그런 템포로 할 거면은 가사를 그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됐었어.
아, 아.
Everywhere I go.
맞아, 진짜.
막 했지.
아무튼 저희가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 시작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좋은 에너지로 이번 연도를 시작하고, 맞아요.
좋은 시작.
네.
그리고 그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행복하고
짜릿한 시.
짜릿한.
아주 좋은 에너지를 다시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Squirrel, squirrel, squirrel.
여러분들 이제, 이제 드디어 저희가 한 발자국을 내디뎠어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이제 시작입니다.
한 발자국
작년,
아, 이제
<laughs> 어,
작,
시작이야 이제?
이제 시작이야.
작, 작년, 작년부터 이제 시작이야.
네, 마, 말했잖아. 작년부터
맞아, 해찬이도 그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여기까지 지금까지 완벽한 시작이었고 이제 진짜 제대로 가보자고.
이게 이제 시작하는 거야.
어, 진짜 이제, 이제, 이제 앞으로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제는 진짜 시작이야.
아, 알았어.
한 발자국.
그때는 계속 시작, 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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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준비 중, 시작 준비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출발했어. 출발하고 이제 가는 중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가는 중은 아니고 이제 한 발자국 밟은 거야.
아, 발 밟고 이제 갈 거야.
어, 어, 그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대상이 대상이 신호탄인 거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앨범.
그쵸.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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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아이고 준비됐다.
이제 우리의
<laughs>
아이고 준비됐다.
시작을 완성했고
그치, 그치.
또 다른 그쵸 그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거지.
두 번째 걸음을 하는
아직이 아니야. 다음
We go.
거죠.
스테이지로 넘어가려면 한 열 발자국 가야 되는데 이제 한 발자국 밟은 거야.
맞아. 이 지금 이 과정을 시작을 한
밟고 뗀 거야.
어.
거야.
그쵸, 밟고 뗀 거야 약간.
아, 떼진
이, 이
어.
않았어, 아직.
아,
과정을 시작하게 된 거야.
<laughs> 우리, 우리 다음 정규 앨범 내야지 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재밌다.
그러면 우리는 몇 발자국 갈 수 있어?
어? 많이 못 가. <laughs> 우린 계속 시작이야.
그리고 아직도, 아직도 약간 조금 부족한 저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런 상을 받았다 생각하고 앞으로는 진짜 더욱더 멋있고 강한 그런 엔시티 드림이 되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아직 부족하지만 우리 이때까지 데뷔하고 이때까지 되돌아보면 진짜 엄청 많은 성장을 했던 것 같고 많은, 어, 많은 추억, 많은 이런저런 경험, 좋은 추억도 있고 물론 그렇게 약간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게 결국 다 합쳐서 저희의 성장을 시킨 거죠.
여러분들, 음, 그쵸. 힘든.
그래서 어, 좋은 일만 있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나쁜 일도 있어야 되고 이래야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지-, 항상, 항상 그렇게 되돌아봤을 때 항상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나쁜 일 말고 슬픈 일.
음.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항상 많은 추억 같이 만들어가면서 더 많은 성장하고 제일 완벽한 시즈니와 엔시티 드림 만들어
야.
어...
보려고 노력해봅시다.
오늘 아주 말을 잘하네, 우리.
오, 너무 잘하는데?
어?
스컬.
어, 한국어가 많이 늘었어, 갑자기.
우리 우리 엄마가 천러가 한국어 나보다 잘한대.
<laughs> 어.
진심으로 얘기했어.
지선이 어머님 보셨어요?
아, 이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활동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준비를 하다 보면 더 좋은 퀄리티를 위해서 항상
음,
음,
준비를 더 예상보단 더 오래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좀 여러분들을 못 만날 그런 시간들이 분명 생길 거예요. 이번 연도에도 분명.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Yes. 맞아요.
어쨌든 그런 시기라도 저희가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중간중간 이제
네.
맞습니다.
뭐 컨텐츠나 이런 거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라이브.
천지에 이거.
저건 우, 우주 메이트.
제대로.
음,
재밌게.
우주 메이트.
너 이제 너 이제 너, 너 이제 두 개, 너, 너, 너 이제 두 개 한 거야?
아, 미안. 이, 이, 이쪽 편성이 너무 세다.
어,
어?
나랑도 하고
밀렸어.
어, 이쪽이 너무
런쥔이랑도 한 거야?
에, 이게 조금
세다.
런쥔이는 새롭게 여러분들과 <laughs>
일거리가 많이 들어오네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한 거야?
새로운 모습으로
알았어, 나도 이제 시작,
그치 그치. 아, 뭔
찾아뵐게요.
새로운 시작을 할게.
소리야.
런쥔 씨 혹시 약간 막 그 런쥔 씨가 되게 제가 인정하는 되게 좋은 목소리잖아요.
아, 재민이가 또 내 목소리를 너무 좋아하는.
어, 그래서 약간 막 그런 막 커버 컨텐츠 이런 것도 좀 내주세요.
어?
아, 그럼요.
어? 어.
꼭 해주세요, 알겠죠?
이미, 이미
약속. 어? 뭐라고?
이미 들어갔어요.
약속, 이미 약속.
아, 뭐야.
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내일부터 연휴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푹 쉬시고 이제 이제 좋은 맞아요 좋은 시작했으니까 딱 쉬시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빡세게 Let's get it.
응. 맛난 거 많이 먹어요. Yeah.
와, 씨, 벌써 기대돼. 나
여러분들
스쿼드.
이천이십사 년.
조금이라고 돈 많이 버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지, 지금 연휴니까 운전 꼭 조심하시고, 알겠죠?
어허. 맛있는 거. 그쵸.
연휴에는 하이패스가 무료.
오, 야, 나 하이패스 광고, 광고
그리고
진심이야?
들어오겠다.
진심이야?
어?
진심이야?
진짜로.
그럴걸?
그리고
아, 뭐야.
그럴걸 뭐.
아니,
아니 맞아
그리고
아님 말고였어?
맞아 맞아.
그리고 한국에 계신 시즈니 분들도 계시지만 전 세계 여러 시즈니 분들이 계시니까 이번 연도에는 좀 더 전 세계에 있는 시즈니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Worldwide. Worldwide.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무조건 갈게요.
네.
이야.
Let's go.
네, 그럼 이때까지, 아니 지금까지 <laughs> 이때까지.
때까지.
이때까지 못 끝나 우리?
네, 아, 죄송해요.
슬픈데?
지금 약간 대상 받아가지고.
아직 몽롱하지요.
아, 네.
<laughs>
어쨌든 <clears throat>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저희 또 금방 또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Yes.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좋아요.
맞아요.
안녕 여러분들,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빠빠이.
마크 그 많이
많이
받으세요.
해주세요.
받아요.
축하 많이 해주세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Happy New Year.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Bye bye.
엔시티 드림은 케이비.
Thank you, Sydney.
Stop banking!
Thank you, Sydney.
요 드림 쩔어주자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너무 잘했어. 너무 고맙습니다.
누나 어, 어딜 보고 계세요?
음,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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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밑에가
이, 이게 아니, 저기가 아니죠.
여러분 안녕. 다 마지막 인사 안녕.
밑에가 있어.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녕.
안녕.
라이브 전문가 이성혁 꺼주세요.
바이바이.
안녕.